르네상스맨 이준욱.
메인은 고주영?
걸크러쉬 김결희.
교과서 조정목입니다.
입니다.
야!
반갑습니다.
얘네들 병원 다 가봤거든. 얘네들. 얘네들 병원.
얘네들, 얘네들.
네. 이 사후 관리는 사실 뭐 이야기할 게 없어.
아, 흉터를 위한 사후관리?
어, 그렇지. 어, 사후 관리 뭐 이미 다 잘하고 있으니까.
음.
그 사후 관리 그 너머에 있는 정말 팁에 대해서 라고 생각합니다.
수술 팁 여기서 썰을 푸는 건가요?
아, 그럼요. 그렇죠.
음.
흉터가 생각보다는 굉장히 성형외과에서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누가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도 흉터고, 환자분들이 생각하시기에도 성형외과에서 꼬매면 다를 거야 라는 생각을 누구나 하시잖아요. 어떤 부분이 우리의 흉터에 영향을 미치냐. 체질은 우선은 배제할게요. 체질은 신의 영역이니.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절개창이 상처로 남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절개창이 상처가 되는 순간 상처가 되면 흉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절개창을 최대한 상처가 없는, 트라우마가 없는 조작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트라우마라는 게 짓이겨지고 눌려지고 피가 많이 나서 뭐 조작을 많이 하게 되고 막 이런 여러 가지들이 그 조직에 상처를 만들게 되고, 그 상처는 우리가 아무리 곱게 꼬맨다고 하더라도 상처로 남아있기 때문에 절개한 부분이 가장 건강한 상태로 만들어주기 위한 모든 걸 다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세요?
Traction을 할 때도, 그러니까 무리한 traction을 하지 않고요.
음. 음.
내가 몸을 더 숙이더라도 이렇게 여기를
음.
음,
너무 막 이렇게 요만큼 째갖고 이렇게 들고 막 이렇게 하지는 않으려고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보형물 이만한 걸 넣을 때도 최대한 funnel을 사용을 해서 조직에 힘을 안 가하고 가능하면은 잘 요령껏 짜 넣으려고 애를 쓰고 있고.
음,
저는 재료빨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데 이게 <laughs> 아이템
음. 아이템 빨.
<laughs> 어,
아이템 빨.
아이템.
네.
템빨, 템빨.
어,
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우리 예전에 가슴 성형할 때 밖에 남는 나일론
음,
아,
suture로 나중에 실밥 뽑아야 될
아,
마지막에 맞아요.
suture로
맞아요.
음,
그거부터 사실은
어,
음,
시작했었잖아요.
맞아요.
밖에 남는 실로 꼬매면 그 스티치 마크, 그 꼬맨
스티치 마크.
음,
실 자국도 싫다. 그래서 그
아.
음,
다음에는 이제 녹는 실로 안, 안에만 꼬매는
음,
음.
음, 음.
그런 시대가 있었다면 요즘은 barbed suture라고 해서 요 실 자체가 낚싯바늘처럼 거기 돌기가 있어요.
돌기가
걔는 한번 이제 꼬매면은 그 낚싯바늘 딱 조직을 잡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흉이 만들어지는 거는 아주 미세 움직임. 우리가 이렇게 꼬매놓으면 그게 그 상태로 딱 붙으면 흉이 잘 안 생기는데 이 마이크로 모션이라고 자꾸 이렇게 움직이니까 비후성 반응이 생기고 생국, 색소 침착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잡아주는 barbed suture를 이용하면은 흉이 좀 줄어든다.
맞아요.
그래서 barbed suture 이용하고 있고, 네.
음. 아, 나 여기 생각에 동의를 하고 있는데 나일론을 심지어 안쪽에다가도 써가지고 가슴수술하고 꼬매는 분들도 계십니다.
계시죠. 음.
오래 잡아준다고요?
오래 잡아주라고
어, 오래 준다. 근데 이게 재수술할 때 들어가 보면은 정말
응.
남아있어요.
아, 그래요?
어, 최악이에요.
어,
<laughs>
어.
좋지는 않아요.
엉, 엉뚱한 데 물고 있어가지고 엉뚱한 데 만들어 버리니까 그
붙잡혀 있지도 않아요.
음.
자체가 이제 이물 반응에 의해서 그 주위에 구형구축 자체가 이제 유발이 되는 것도 많이
모양이.
음.
봤어요.
저는 이제 조직 손상하고 관련된 부분이 큰데, 안에는 우리가 지혈을 해야 되니까 뜨겁게 대지만 보비를 이용해 가지고 다 전기 소작을 하잖아요. 지혈이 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게 안에 박리를 해보면 이게 연기만 나오니까 멀어서 잘 모르는데 그 열이 엄청나거든요. 피부 근처에 전기 소작을 할 때는 손을 가까이 두고 해요. 그렇게 하면 지방이 물처럼 나오는 거랑 그 전기 소작으로 인한 열 때문에 주변의 피부를 화상을 입히거든요. 저는 글러브를 끼고 있으니까 그래도 제가 화상을 입진 않지만 근처 부위에다 이렇게 하면 조금 쉬게 돼요. 피가 나니까 흥분해서 계속 이렇게 하면 열이 계속 올라가지고 주변부가 화상을 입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 쓰는 편입니다. 안쪽에 들어갔을 때도 뭐 내시경 할 때도 수시로 저는 안에 물을 뿌려요. 당연히 이제 옆에서 스크럽이 흉을 이제 에어 석션을 하는데 그러더라도 흉이 발생하는 게 연속적이게 되면 그게 온도가 확 올라가 버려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fractional 레이저도 원리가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 여기만 부분적으로 해서 너무 열이 올라가는 거를 좀 줄이는 게 뭐 울세라도 그렇잖아요.
음. 음.
너무 한 번에 계속 쭉 해서 다 보비를 쓰지 않도록 하려고 좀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음. 음.
거치든 아니든.
저는 이게 위선절개를 했을 때 안쪽에 이제 흡수성 봉합사, 소위 말하는 피디오로 이게
음.
녹는 실.
suture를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그 코딩 자체가 되게 미끄러워가지고 포인트 포인트를 봉합을 했을 때 벌려지려고 하는 힘을 이겼을 때 이게 눌리고 이거 꼬매는 게 사실 어렵다.
맞아요.
그랬을 때 지금 아까 말했던 barbed suture의 힘을 좀 솔직히 좀 많이 좀 쓰고 있어요. 그리고 knot를 안 만들어도 되니까 그만큼의 부피가 안 생겨요.
그치.
음.
Barbed suture를 쉽게 이해하시려면은 우리 얼굴 당길 때 이렇게 당겨서 쓰는 실들의 기본적인 원리가, 그러니까 어떻게 barbed suture가 비싸요.
어, 어, 맞아요.
정말 비싸요. 우리 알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얼굴 당기는 실도 상처로 꼬맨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해하기가 훨씬 쉬우실 거예요.
음, 음, 맞아, 맞아. 우리가 비슷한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조 원장님 하는, 저는 본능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들고 있는 게 힘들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사실은 공통적으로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우리끼리는 이의가 없죠. 이건 뭐 불필요한데 이런 부분들이 없이 다들 공통적으로 수술적인 방법에서 시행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라고 볼 수 있죠.
음. 음. 이야기 들어보니까 대부분 비슷하게 하고 있는 것 같은 거 보면은 우리는, 음, 잘하고 있어.
항상 환자의 흉터에 대해서 집중.
어, 잘하고 있어. 어.
텐션 줄이는 거에 대해서 얘기 안 해.
텐션? 아,
어, barbed의 힘을
어떻게 줄이고 있는지.
어, barbed suture가, 아,
이용한다고 막 얘기했어요.
내 거 갖고 얘기해.
맞아.
어.
이거 되게 중요한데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이 있잖아요.
어.
Barbed suture의 장점이 꼬매가지고 이렇게 묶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으니까 실 자체를 여러 방향 겹이 그냥 꼬매면 세 개를 꼬맬 거를 그 실이 여섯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당겼을 때는 여섯 개의 실이 가지고 있는 각각의 장력이 더 작아요.
분산된다.
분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봉합하는 그 부위에 각각의 그 포인트가 적게 분산돼서 균일하게 보일 수 있으면 흉살이 작게 생긴다라고 이미 페이퍼도 나와 있고, 그리고 음.
실 말고 어떤 조직을 갖다가 끌어내리느냐 이거에 따라 장력이
아,
제일 중요하죠.
또 틀려지지 않.
근데
어.
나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제일 중요해.
이거는 정말 중요한데 잘 모르면 잘 몰라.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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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면 잘 몰라.
아, 가슴성형을 전문으로 안 하는 사람들은
아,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약이 하고 싶다고 내가 이번 내가 사해본다고 했잖아.
그렇지.
끊을 거야.
정말, 아, 나 얘기하고
됐어. 이거는 안 돼.
영업 비밀이라서
싶은데.
어, 하지 마,
그래.
어,
영업
하지 마.
하고
이건 안 돼.
비밀이라서.
싶은데.
이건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아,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이 있다.
어,
응, 중요한 게 있어.
사슴들은 다 그렇게 하고 있다.
왜
우리 다 그렇게 하고 있어.
<laughs>
거기를 걸어야 돼?
어.
어.
음, 거기를 안 걸면 찢어져. 찢어져요. 틀어지고. 알고 싶으면 어, 어, 아니.
수술을 받으면 돼요.
수술 받으시더거나 뭐 새로 배웁시다.
어. 어.
끝!
<laughs> 끝. 여기까지.